뭐야, 전함 어디 갔어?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되는 녀석이야. 여길 봐!
어? 한 천재가 만든 1렙 reroll 소금비늘 우두머리 덱. 업할게요. 고맙습니다.
어떻게 됐어?
아니 잠깐만, 전함이 도시대. 아니 이번판 전함이 좀 없는 판인가? 오케이? 근데 나쁘지 않아.
시작은 다 그런 법이야.
멀록. 오! 이거 진짜 나쁘지 않은데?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는? 오히려 좋아. 오케이. 선 하늘 지느러미 후 전함. 오히려 빌드업이 깔끔해졌어.
꽤 놀라운 공연이었어.
전함 한 개.
어떻게 발전할지.
아니, 진짜 reroll 마렵네 진심으로. 슛! 어? 이런 게 가능하다니. 여기서 진짜 상남자 특. 황혼의 사슬 안 내고 다음 턴에 전함 두 개 더 산 다음에 그 다음에 냄.
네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렸다고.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이거 밀스꾼 이건 사야 되는데. 아, 잠깐만. 이거는 진짜 반드시 사야 되거든요. 이것도 반드시 사야 되거든요. 그냥 요거 사고 reroll 치겠습니다.
잠깐만, 황금 하수인이야!
What?
허가증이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하늘지느러미 사지 말고 밀수꾼만 사고. 야, 이거 밀수꾼 그 증강 뜨나? 설마? 지가 종족까지는 그게 있는데 사실 좋진 않은데 한번 좀 해보고 싶긴 하다.
어떻게 됐어?
<laughs> 사실 용날개 활공기 이거 해야 됩니다. 사실 이게 무조건 맞아요. 내가 카드를 낼 때마다 아군 용족에게 공격을 3 부여합니다. 이게 지금 하늘지느러미랑 밀수꾼 콤보하면은 개세죠? 아, 이거 할까 그냥? 야, 내 새끼용 밀수꾼이 용 돼서 뭐하는데. 그냥 1 하고 용족 고점 한번 찍어보자.
허가증이 있어요.
이게 어차피 이렇게만 하면은 얘네들 존나 세거든요? 아, 니마. 아, 전함 진짜 나와줘야지, 니마. 아니, 뭐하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 하나, 이거 하나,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되는 녀석이야.
Not bad, not bad. 이거는 남쪽 바다 학살을 이번 턴에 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요거는 페어라서 남기고 싶고, 그러니까 요거는 요거를 내자. 이렇게 하면 해도 존나 세거든. 와, 야, 이거 말이 안 되네?
무대를 휘어잡으러 가봐. 어서!
이거 뭐냐 이거? 개사기인데?
아이고, 가짜 용족. 무작위 용족을 얻습니다. 매턴이 시작될 때 하나 더 얻습니다. 용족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친구야.
꽤 놀라운 공연이었어.
뭐지? 뭐임? 이거 그냥 이번 턴에 악사 내놓고 다음 턴에 6발 보면 되는데요?
점점 발전하고 있어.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와, 씨. 야, 7턴인데? 야, 7턴에 하늘지느러미 21, 40, 17, 32, 이거 뭐야? 아, 칼렉 뽑고 마지막 상급 장신구에서 내 브란 브론즈 비어드가 용족이 됩니다. 용족 멀록이 됩니다. 와, 그거 나오면 진짜.
가만히 있어봐.
와, 이것도 세다. 구문집. 저것도 진짜 초반 고트. 하지만 우리가 너무 잘 풀렸다. 우리가 너무 세.
훌륭해. 자, 승리의 미소를 지어보라고. 정말 아름다워.
갈렉 슛! 그냥 테시스로 돈이나 땡기죠.
땅콩 먹을 사람.
자, 시나리오 말씀드릴게요. 다음 턴 증강해서 내 브란 브론즈 비어드가 용족 멀록 종족값을 얻습니다를 얻어요. 그러면 여기서 브란도 주기 때문에 브란이 두 개가 되죠. 멀록 종족값도 가지기 때문에 망꾼에서도 이제 나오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망꾼에서도 브란을 찾아서 바로 황금 브란 만들어버리고, 거기서 또 육발에서 칼렉 뽑고, 저의 완벽한 시나리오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꽤 놀라운 공연이었어.
아, 그냥 얘는 운이 없음. 왜 안 나오는 거냐고. 아, 내 턴이 끝날 때 내 전장에 있는 모든 종족의 무작위 하수인을 얻습니다. 멀, 용, 해 이렇게 세 장을 주는 거죠?
됐어! 이제
요거 한번 해보죠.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시작은 다 그런 법이야.
요 용을 갖다 팔고,
허가증 있어요.
그러면 야, 융합체 관관다 요거까지 써가지고 이러면 용, 멀, 용, 해 모두 이러면 4장 가져올 수 있거든? 그리고 요걸로 키우자. 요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완벽하게 소화해낼 거야.
이거 무조건 좀 높은 거 고르는 게 낫긴 한데, 잠깐만. 2하니까 그냥 2코스트 이것도 고르고, 요거는 4코스트. 무작위 뭘로 걸었습니다. 이거 감액까지 올려놓으면은 이러면 5장 주는 거잖아. 맞지?
할 수 있어!
오! 이야스! 오, 황금 됐네?
걱정 마. 사진은 찍어뒀으니까.
오셨군요, 칼렉님. 이게 불안 그게 나왔다면.
이 순간을 기념해보자고. 좋아! 하지만 더는 못 줘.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되는 녀석이야. 좋아! 하지만 더는 못 줘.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자, 지금 멀록, 용족, 해적 모두 네 종족. 오케이.
좋아! 하지만 더는 못 줘.
아, 요거 내고 있으면 업비용 1 감소할 수 있었네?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
어우, 이번에 돌아온 신바람 리더예요. 자, 이러면 소라 나팔수 나가 종족같이 올렸기 때문에 또 5개를 주겠죠?
난 네 편에서 응원할게.
와, 잠깐만. 야, 얘 너, 야, 이 자식아. 야, 하급 주문을 5로 구문집 33을 하고 두 번째 상급을 5로 구문집 66을 하면 도대체 이걸 어떻게 이기라는 거니, 친구야. 제발. 오케이. 가 아니라 졌네요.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어떻게 됐어?
저 어떻게 이김? 저 성장 너무 너무 센데? 채집가 사냥꾼. 테시스는 돈 무한해야 되는데? 얘를 버리자, 차라리. 얘를 버리자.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
안돼요, 안돼요. 테시스는 나의 사랑이야. 테시스, 얘 뭐야? 최대 공격력을 모두 회복한 상태로.
정말 대단해.
더 잘할 수 있잖아. 여기 동전 받아.
줄을 세워 모조리 쓸어버려라.
안전제한 작동 수확
파티 선물을 부숴라.
우와, 정말 술술 풀렸어. 더 잘할 수 있잖아. 여기 동전 받아. 도와줄 하수인을 고용해봐. 공연을 풍성하게 만들어줄 구성원이야.
뜨거운 음파가 몰려온다.
줄을 세워.
도와줄 하수인을 고용해봐. 밴드 전원이 널 응원하고 있어.
돈이 왜 이렇게 많지? 그냥 테시스 갖다 팔아야 되겠는데, 다시? 돈 존나 많네? 다시 돌아와 줄래? 친구야. 다시. 미안하지만 다시 돌아와줘. 근데 환생용 쓸 바에는 저 면역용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얘는,
꽤 놀라운 공연이었어.
온종일 낚시나 할까?
고래가 나타난다.
우와, 어디서 찾은 거야?
뭐야, 나 저거 왜 샀지? 방금 뭐 이상한 걸 산 것 같은데? 그거 황카 보면 체력도 돌아온다고요? 어, 진짜예요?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의 골드.
야, 그럼 황금 한번 만들어보고 싶은데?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의 골드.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
야, 돈 많으니까 한번 해보자. 갑자기 황카 만들어보고 싶어.
뜨거운 음파가 몰려온다.
어? 어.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세계 운명 위기 최선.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의 골드.
어? 어.
뜨거운 음파가 몰려온다.
해적판이라고? 아니야, 틀린 거야.
우와, 정말 아슬아슬했어.
밴드 전원이 널 응원하고 있어.
다음에 새끼 밀수꾼도 보내줘야 되겠다. 어? 어? 아니. 이런 용족 씨 개똥 쓰레기네 그냥. 용족 그냥 무한 이거 돌려봤자 이거 멀록 스탯을 따라잡을 수가 없는데요? 아니
어떻게 됐어?
이거 뭐 질풍 차원 날개라도 해주든가.
싸움은 어디지?
아, 저거 이기려면 뭐 황분은 뽑아와야 될 것 같은데?
공연을 풍성하게 만들어줄 구성원이야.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되는 녀석이야.
뜨거운 음파가 몰려온다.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의 골드.
근데 지금 불안이 아직까지 한 장이라서
시작은 다 그런 법이야.
내려와.
방어도 없을 것. 4단계 이하를 황금으로 만듭니다. 요건 좀 좋네.
또다시 죽어라.
오케이.
공연을 풍성하게 만들어줄 구성원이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황금 불안을 좀 해주셔야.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야, 지금 이렇게 색 빠지게 돌려. 야, 이거 뭐 1턴부터 열심히 키운 하늘지느러미 공격력이 이제야 378에 하체가 이제 겨우 603인데 아까 저 미친 멀록 쟤 몇이었냐? 카드 한 장 낼 때마다 막 66. 아, 이 개새끼야!
승리의 미소를 지어보라고.
아, 미친 새끼 만나버렸어요.
더 잘할 수 있잖아. 여기 동전 받아.
어떡해.
싸움은 어디지?
대체품 감지.
아니, 얘가 끝판왕이야. 얘 미쳤어.
나였다면 하수인 문제는 얼른 해결했을 거야.
진짜 제가 어이가 없는 게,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아니 1, 3급 하급을 다 아울 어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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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렸어. 미친놈이야. 상체 좀 올리자.
진짜 싸움은 언제 시작하지?
내 취향은
내 모자에 골드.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끔찍한 정치는 뭐지?
아, 그리고 이거 전함은 이펙트도 뒤지게 느려가지고 진짜.
뜨거운 음파가 몰려온다.
아니 이펙트 실화냐 진짜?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정말 아름다워. 나였다면 하수인 문제는 얼른 해결했을 거야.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
난 네 편에서 응원할게.
야, 할만한데 진짜? 아, 개새끼야!
아, 존나 못 싸워요. 진짜 반대라도 제발 이거 무승부 가능해. 어! 야, 무승부 했다 그래도. 자, 지진 않았다. 우리 한 번 더 한다. 자, 아직 가능성 있습니다.
어떻게 됐어?
아, 얘도 멀록이야? 온 세상이 그냥 멀록인데? <laughs> 마지막에 새끼용 나와서 졌으면은 바로 끄고 롤토체스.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이게 멀록이 두 명이었거든요? 얘가 아까 이 로카라 얘가 700이었던 것 같아.
내 취향은
둘이 딴 앤가? 이거
내 모자에 골드.
도와줄 하수인을 고용해봐.
멀선족이 두 명이야.
안 깐 조개 껍질.
와, 이거 일단은 있잖아요. 두 개를 다 쓰진 못하고, 제가 봤을 때는 얘 지금 하늘지느러미 있잖아요. 얘를 먹어야 돼. 왜냐하면은 얘가 이 오페라 독을 뺏어 먹는 게 너무 커. 얘를 족치고, 그리고 멀록을 하나 더 넣어서 독을 두 개를 그렇게 써야 돼.
뜨거운 음파가 몰려온다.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
일단 돌릴 수 있는 전환 다 돌려서 최대한 키우고 그렇게 가자. 제발 그러지 말아다오. 불안이랑 독이 먹는 일만 없으면 되는데. 그래. 오케이. 넌 나빼드야. 독까지 깔끔했다. 독으로 톡하고.
밴드 전원이 널 응원하고 있어.
아, 진짜 야, 이 정도면 확률 진짜 많이 끌어올렸는데 진짜로. 진짜 오브 진짜 최선인데. 진짜 다 해줬는데. 진짜 한 번만. 다 해줬잖아 진짜. 제발. 제발.
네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렸다고.
야씨, 오닉시아가 죽었어. 아니, 오닉시아가 더 센 멀록한테 잡아먹혔어. 레전드 레전드. 얘 로카라 멀록이 진짜였거든. 아, 독을 찾아야 된다.
야, 이거 뭐 환생하게 해주세요. 솔직히 양심 있으면은 해줘. 독으로 잡지 않았냐고? 그랬을 수도 있는데 얘도 스탯이 앵간치 셌던 걸로 기억하거든? 얘가 저게 육성 저게 황금이 두 개여가지고
더 잘할 수 있잖아. 여기 동전 받아.
일단 요거에 환생 걸 수 있거든요? 요거 환생 음이 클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쓰고 버리려고 했는데 실수했네요. 독이다. 오케이. 자, 이러면 스쿼드는 끝이 난 것 같아요. 독이니까. 오케이. 자, 우리 한번. 돈이 어차피 좀 남으니까 올고저하까지 한번 돌려보자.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이거 첨보 여기다가 거는 거 맞나? 네, 여기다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칼렉을 버리지 않을게요.
우와, 어디서 찾은 거야?
왜냐면은 칼렉을 버리고 멀록을 올리는 게 더 셀 수 있지만 고점을 보자. 혼종이 독을 받은 다음에 죽어서 환생이 튀어나온 거에 오페라 열정 멀록으로 다시 독을 넣어줘야 돼.
잘하고 있어. 그렇게만 해.
어려운 싸움이야. 해줘야. 자, 27.5% 진짜 개높아요. 진짜 존나 높아요, 진짜. 자, 얘만, 이 새끼만 독으로 잡으면 돼, 내가. 독으로! 도그! 자, 다시 독 걸어주세요! 개새끼야! 야, 이 새끼! 진짜 그냥. 하, 진짜. 아우, 진짜 멀선족들, 뭐 상위권이 나 빼고 다 멀록이야. 아니, 상위권 4명이 나 빼고 다 멀록이었어. 아니.